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어, 저축성 보험은 나중에 투자 파트나 아니면 저축 파트에서 넘어갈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아까 얘기했던 지출 파트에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보험을 워낙 보험 설계사 분들, 특히 예전에 그 이제 아줌마 보험사들을 대표하는 지인을 통한 영업을 통해서 조금은 좀 과도하게 들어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문제도 굉장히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 오만 원짜리 보험, 십만 원짜리 보험이면 전부 다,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어떤 핵심만 가입이 돼 있으면 될 텐데 이것을 이십만, 삼십만 원, 심지어는 물어봐도 뭐에 보장, 보장이 되는지도 몰라요. 보험 설계사분들도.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줄여야지 아까 얘기했던 지출을 줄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야지 저축 가능성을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은 지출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험은 지출이다. 최대한 줄여야 된다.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앞일을 모르는데 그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제는 한 가지예요. 지출이긴 지출인데 가장 확률 높고 가장 기본적인 걸 들고요. 그렇다고 내가 희귀병까지 다 들 수 없잖아요. 뭐 크론병, 루게릭, 뭐 그런 이 세상의 질병, 뭐 지금 건대에서 알 수 없는 폐렴이, 폐렴인가요? 그런 것들 나오고요. 메르스도 있고. 그걸 다 들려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도 다 들 수 없어요. 그래서 뭐냐? 가장 핵심적인 것만 들어놓으면 되는 겁니다. 오, 요번 시간에 이거를 들으면 아마 오늘 나가시면서는 어, 어떻게 봤을 때는 보험에 대해서는 더 이상 궁금한 게 없을 수도 있을 정도도 되실 수 있으니까요. 잘 들으시면 되고요. 결론적으로 핵심만 들으면 된다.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하냐? 내가 희귀병 걸리면 어떻게 할 거야? 그거는 저축을 통해서 해야 됩니다. 저축이라는 게 뭐, 뭡니까? 현금이죠. 정말 희귀병은 웬만한 것은 이제 뭐 국가나에서 보장이 되고 실비라는 게 있습니다. 실비. 실비는 어떤 것들이든지 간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나오는 거고요. 건강보험료 내고 계시죠? 거기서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과도하게 하기보단 제일 좋은 보험인 저축을 통해서 현금을 많이 늘어서요. 정말 피치 못할 때는 그때 넣어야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희귀병 A라는 거에 대해서 A부터 뭐 E까지를 다 들어온 거예요. 근데 A, B, C, D, E에서 안 나오고 F에서 나온 거예요. 그럼 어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초적인 A, B, C만 들어놓고요. 나머지는 저축을 많이 넣은 다음에 혹시라도 그럴 때 대비를 하는 거겠죠.
그러려면 현재 그 들어놓은 것도 있을 거예요. 보험 증권을 분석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보험료를 최소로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뭐 보험을 본인 명의로 뭐 해놓은 게 있으신가요?
네.
뭐 들으셨어요?
실비랑 종신보험.
실비를 실제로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고 그거를 청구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청구를 해보셨고, 또, 또 다른 분들은 또 있으신가요? 보험을?
종, 종신보.
종신보험을 들어갔고, 종신보험 얼마짜리 들고 계세요, 두 분은?
저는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보통 한 일억 정도 보장되나요?
네.
일억 보장이죠.
네.
종신보험을 왜 드는 걸까요?
거기에 암 걸렸을 때 이천만 원, 네, 그런 것도 있고, 육십 세부터는 돈을 돌려준다고.
아, 진단비. 네. 그쵸.
네.
이따가도 이제 안 좋은 사례에서 나오겠지만 만기 환급형이라고 해서 딱 들었을 때 되게 좋잖아요. 만기 때 환급을 해준다? 라고 하는데 그 환급금 자체가 생각보다 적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두 번째 뭐가 있냐? 그 돈의 가치가 육십 세면 삼십 년 뒤잖아요. 그때의 만기 환급금의 가치가 택도 없게 작아져요. 지금부터 삼십 년 전이면 뭐 팔십 년대 중반이겠죠. 그때의 일억 원이었으면 뭐 예를 들어서 그때의 삼천만, 삼천만 원 정도면 굉장히 큰 돈이었죠. 예를 들어서 그때 오백만 원 정도만 해도 보험 만기 환급금으로 보면 굉장히 크게 느껴졌을 거예요. 오백만 원이. 근데 지금 보험 환급금 오백만 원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앞두고 내서 받는다? 그게 적게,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만기 환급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도에 다 소멸되더라도 확실하게 건강에서 보장이 되는 거와 저축이, 저축성 보험 얘기했죠. 근데 두 개가 애매하게 섞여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랬을 경우는 이 수수료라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보험에서는. 그게 굉장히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이게 사업비로 넘어갈 것인가? 아니면 뭐 저축으로 넘어갈 것인가? 애매해지거든요. 비교가 불가능해지죠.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넘어가고 또 딱 필요한 것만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종신을 예를 들면 여성분들이 죽었을 때 종신은 뭐냐? 죽었을 때 돈이 나오는데 그러면 남편이 죽었을 때 돈이 나와야 될까요? 아니면 아내가 죽었을 때 돈이 나와야지, 어, 생계가 유지가 될까요?
남편이죠. 근데 보면 여성분들, 특히 주부분들이 <laughs> 종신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고, 정작 남편은 종신에 안 가입된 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거부터가 잘못된 게 가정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남편이 굉장히, 남편한테는 종신보험을 많이 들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뭐 광고에서도 보시면 여러 가지 있죠. 마당에서 물 뿌리면서. 남편이 죽었을 때는 돈을 벌어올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단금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은 왜 드냐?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예상치 못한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도 그 전과 돈 문제로 크게 휘청하지 않게끔 넘어가려고 보험을 드는 거예요. 근데 여성분들의 경우는 재무적으로 힘든 부분이 아니라 아이들이나 가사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험으로 풀려고 한다라고 하면 남편분들의 종신인데 그런 경우도 있고요. 뭐 이따가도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보면 우선 보험료가 과도하게 들어있는 집이 너무 많습니다. 저축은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하는데요. 보험료만 한 집에 오십만 원 이상 내는 집이 수두룩합니다. 아빠 뭐 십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들어놨고요. 엄마 또 십만 원, 종신 아까 얘기 종신 뭐 일억, 이억씩 들어놓고요. 들어놓을 때는 너무 좋죠. 홈쇼핑 같은 데 봐더라도 어우 이거 나 너무 필요한 거야. 이거 봐도 너무 필요한 거야. 들어놓다 보면 반대로 저축을 못하게 되죠. 저축이란 건 뭐죠? 내가 모아놓으면 어디든지 쓸 수가 있는데 보험이란 거 딱딱 정해져 있는 거 외에는 쓸 수가 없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험료에 과도하게 내기 때문에 저축이 소홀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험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번 시간에는 보장성 보험만 얘기를 하는데 보장성 보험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이 있습니다. 생명보험 얘기를 들면 뭐 예를 들어 사망, 종신보험 같은 경우가 예를 들 수가 있겠죠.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돈이 나오는 거예요. 사망했을 때 돈이 나오는 건 종신보험. 그렇죠. 그 다음에 특약을 통해서 특정 진단비를 넣을 수가 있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기 와 계신 분도 얘기했지만 종신보험은 주계약이라고 하고요. 그냥 주계약. 근데 거기에 특약을 넣을 수가 있어요. 보험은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보험은 조립식 컴퓨터랑 똑같습니다. 용산 가서 조립식 컴퓨터 사면 그냥 어, 컴퓨터 본체로 사는 것보다 싼가요, 비싼가요?
싸요.
굉장히 싸죠. 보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구조만 잘 알고 있으면 굉장히 싸면서 다양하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 지금도 주계약이라는 게 있죠. 종신보험이 주계약이면 여기다가 어, 진단비, 제일 많이 걸리는 성인병이 뭐죠? 사망률이 높다든지 암, 그렇죠.
암,
이 위가 뭘까요?
자살,
아, 자살요. <laughs> 네. 자살은 어, 진단비로 받기 좀 힘들죠. 진단비란 건 이제 병이 걸렸을 때, 어떤 질병, 우울증도 질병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떤 질병을 통해서 사망률 높은 게 암, 그 다음 어떤 질병이 많이 걸리죠? 사망률에서 뇌졸중이죠.
뇌졸중?
그렇죠? 그 다음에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어,
그러니까 하나는 종양, 제일 많은 건 암이에요. 몸 어딘가에서 종양이 생기고 이게 커져서 죽는 경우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암은 꼭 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험은 지출이다라고 했는데 제가 꼭 들어야 된다는 거는 꼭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 진단비는 꼭 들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진단비를 얼마를 낼 것이냐는 각자 사정에 따라 틀리겠지만 보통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를 넣고 있고요. 내가 뭐 집안에서 너무 뭐 이게 암이란 게 누구 어떤 박사님은 유전이다, 어떤 박사님은 유전 아니다라고 했지만 그래도 확률이라는 게 있으니까 내가 많이 어, 집안에서 많이 있다라고 하면 뭐 많이 드시는 분은 오천만 원까지도 많이 받고요. 또 보험사가 A라는 보험사에서 나의 암보험에 대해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밖에 안 받아줘요. 나는 일억을 들고 싶어도 이 보험사는 부담보라고 합니다. 나를 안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B라는 보험사에다 또 천만 원 내면 받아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제일 확률이 높은 것만 들어놓으면 되는 거. 조립식 컴퓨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암, 두 번째는 심혈관 질환이죠. 암은 종양, 심혈관 질환은 뭐죠? 우리 몸은 핏줄로 통해서 어떤 어, 신체 부위가 다 움직이죠. 피가 안 들어가면 돌 수가 없죠. 그러면 이 핏줄이 터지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죽을 수, 이런 데는 터, 핏줄 터지면 그냥 피멍 들다가 끝나죠. 뭐 어디 부딪혔을 때. 근데 피가 터져서 생명에 지장이 있는 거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 심장하고 뇌. 이쪽 터지면 이쪽은 뇌사 상태가 일어나고요. 심장은 터지면 심장이 멈추게 되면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사망률 이 위와 삼 위인데요. 이 두 가지의 진단비. 그렇기 때문에 암, 뇌, 심장 관련된 질환, 심혈관 질환, 이 세 가지의 진단비는 꼭 드십시오. 요거는 꼭 들어놔야 됩니다.
한 얼마씩 되는데요?
이것도 각자 사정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졸업식 컴퓨터라고 했죠. 메모리가 좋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잖아요. 그 그래픽카드, 컴퓨터에서 보면 그래픽카드가 좋은 것도 있고 한데 나는, 나는 네이버랑 쇼핑밖에 안 해요. 근데 그래픽카드를 굉장히 좋은 걸 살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컴퓨터만 할 건데 전혀 필요 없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아, 암내 심장 같은 경우도 적당하게만 들어놓으면 되지 과도하게 들어놓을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보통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씩을 들어놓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냐? 생명보험에서는 그, 그래서 특정 진단비가 있는 거고요. 수술비와 입원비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암 수술을 받았을 때 오백만 원, 입원했었을 때 뭐 얼마, 일당 얼마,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한번 내드릴게요. A라는 보험사에서 종신보험을 내가 죽으면 일억이 나오는 걸 들어놨고요. B라는 생명보험사에서 또 일억이라는 종신보험을 들어놨습니다. 내가 죽으면 얼마가 나올까요?
이억.
이억이 나오죠.
중복.
중복이죠. 중복 보장이 됩니다. 생명보험은. 근데 손해보험에서 이렇게 실비라는 부분 있죠. 내가 병원비를 총 나왔던 게 삼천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이제 실비에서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A라는 손해보험사는 B라는 손해보험사에서 다 들어놓은 거예요. 근데 그때는 어, 질병 관련돼서 어, 삼천만 원까지 다 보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A 보험사, B 보험사. 그럼 총 얼마 나올 거예요? 병원비가 삼천만 원이 나왔는데, 그쵸.
삼천만 원.
실손 보장. 그러니까 실제로 나가 있는 금액을 줄 수 있는 거는 실손 보상이고요. 생명보험은 정액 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해보험사에서 내가 받으면 다 지출한 데다가 딱 주기 때문에 나한테 이득이 되는 건 없어요. 근데 생명보험사는 암보험을 내가 어, 오천만 원짜리를 들어놨는데 암은 실제 수술을 한 거예요. 그 오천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사실 실비에서 다 나옵니다. 오천만 원 정도. 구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 오천만 원 다 냈다. 근데도 오천만 원이 또 나오죠. 왜냐하면 진단금이란 거는 내가 그 질병에 확정이 되면 이거를 보험사에 승인해주면 바로 입금이 됩니다. 오천만 원 입금되면 오천만 원 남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보험은 남는 거예요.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예전에 뭐 유승범인가요? 영화배우 나왔던 뭐 보험을 너 못 산 사람들이 자살을 하려는 거예요. 계속. 자살하면 돈이 나오니까. 그런 경우가 다 생명보험인 거죠. 또 암이 걸렸는데 어떤 사람 봤더니 간단한 암이었던 거예요. 뭐 치료를 했을 때 다 낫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이 들어왔던 경우. 그런 것들은 다 생명보험인 겁니다. 그러면 손해보험 한번 봐볼게요. 질병 및 상해. 실비를 봐보면 일일 통원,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병원을 다니면 통원, 그러니까 병원에 그날 가서 치료를 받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일일 이십오만 원에 약제비가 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는 보장이 되는 게 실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통원 말고 뭐가 있죠? 입원이 있죠. 입원을 해서 어, 어떤 한 질병에 대해서는 보통은 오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을 그 증권을 잘 보면 통원 의료비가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오천만 원 입원 의료비가 질병과 상해 각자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천만 원까지 다 보장이 되는 것들. 그게 실비죠. 그러면 이 실비도 밑에서 보면 백 세까지 보장이 되고요. 실, 실손보장 같은 경우는 갱신형이 많습니다. 실비 같은 경우는. 갱신형이 많고요. 실비는 다 갱신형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통원치료비나 질병 입원비, 진단비, 입원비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재밌는 거는 이 실비에도 암, 뇌, 심장 관련된 질환을 특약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조립식인 거예요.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요. 종신보험에다 넣어도 되고 또 다른 거에다 또 넣어도 돼요. 아니면 암보험 자체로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넣을 때마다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실비에다가 이십 대 여성이, 이십 대 여성이 실비에다가 암뇌 심장을 진단비 이천만 원씩 넣었다. 보험료가 얼마 정도 할까요? 보통? 이십 대 중반이?
구만 원? 구만 원?
그쵸. 뭐 구만 원? 구만 원보다 더 쌀 수도 있고요. 십만 원이 절대 안 남습니다. 그러면 그거 한 가지로만 해도 사실은 어떤 질병 걸려도 실비에서도 다 커버가 되고 암내 심장에서 진단비까지 되기 때문에 사실은 더 이상 들 필요는 없는데 대부분은 보면 심지어는 심각한 게 뭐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들고 있어요, 보험에. 증권을 보면 실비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암내 심장 진단비인데 이거는 정액이에요. 갱신형이 아니라 이제 비갱신형으로 가는데 갱신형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지만 지금은 그럼 보험료가 싸겠죠. 나중에 보면 어, 보험료가 비싸서 해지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상담을 해보면 보험을 들다가 중간에 해지하는 사람들 많이 보는데 첫 번째 이유는 돈이 갑자기 궁해지면 제일 먼저 깨는 게 보험이에요. 돈이 없으니까 보험 자동차 끊어놨다가 몇 달 지나면 보험이 해지가 되죠. 그런데 갱신형의 경우가 마찬가지로 들 때는 편해요. 싸니까. 근데 갱신형의 경우는 내가 정작 질병에 걸릴 확률이 큰 사십 대나 오십 대 때는 보험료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비갱신형으로 웬만하면 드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case by case일 가능성도 물론 있긴 합니다.
질문해도 되나요?
네.
만약에 입원을 해가지고 일 일당 만약에 만 원씩 해서 생명보험에서 받았어요, 오만 원을. 그러면 실비보험에서도 어, 중복으로 오만 원을 주나요? 이미 받아서?
실비는 우선은 실비는 기본적으로 다 나오는 거고요. 생보사 거는 거기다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실비에서 우선 싹 다. 그러니까 처음에 가면 나갈 때 병원에서 명세서를 봐보면 병원비가 굉장히 비싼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건강보험공단에서 급여 부분이 다 빠집니다. 비급여 부분이 남죠. 거기서 그건 내가 우선 결제를 다 합니다. 그럼 나중에, 어, 손해보험사에다가 뭐 진단서라든지 영수증 그런 걸 보내면 거기서 보통은 아마 지금 현재는 구십 퍼센트 정도 보장받는 실비가 대부분이실 텐데 그럼 구십 퍼센트 정도 금액이 다 나옵니다. 그러면 일일 입원비까지 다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다 내가 입원비를 더 들어오는 거예요. 뭐 생명보험사. 그러면 실제 내 입원비보다 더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실비랑은 실비끼리 중복이 안 된다는 말씀이세요?
중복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 둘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입원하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선택의 사항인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실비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다 보장을 받게끔 하고, 그 다음에 진단비는 왜 받을까요? 구십 퍼센트까지 다 나오는데 십 퍼센트 때문에 내는 거, 내, 나머지 십 퍼센트를 내 부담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두 번째는 생명보험을 왜 드냐면 병에 걸리면 일을 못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버틸 수 있는 생활비를 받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내 생활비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면 생명보험은 들어야 되는 거고, 아니다라고 하면, 어, 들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선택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꼭 필요한 보험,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예, 그거는 들어놓고 나머지는 저축을 많이 하자. 그런 컨셉으로 가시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저 질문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유, 네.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 실비 이거를 보장을 한번 받으면, 이벤트가 발생해서 보장을 받으면 계속 계약이 유지되고 뭐 보험료 변동 이런 건 없는 건가요?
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진단비를 받는 게 있죠. 아까 생명보험은 받으면 끝나요. 그 질병에 대해서. 근데 실비는 받아도 또 유지가 되고 또 받을 수가 있고 하는 건데, 한 번 가입이 돼 있으면 보험사는 그냥 그대로 안 끌고 갈 수가 있고요. 보험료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왜냐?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구십 년생인 거예요. 내가 구십 년생 이십 대 남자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인구가 구십 년생 남자를 딱 봤더니 예를 들어서 백만 명이 있는 거예요. 백만 명이 있는 거예요. 그럼 백만 명 중에서 만 명 정도 아팠겠죠. 예를 들어서 보면 만 명도 막 아팠지만 나머지 구십만 명, 뭐 예를 들어서 구만 명은 안 아픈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만 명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십만 명이 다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료가 뭐 다음 연도에 많이 올라가야지 뭐 천 원 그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위험을 나랑 같은 나이대에 있는 그 또래들하고 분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내가 아파도 실비가 다음 달에 팍 올라가는 게 아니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내가 안 아프면 어, 내 또래 누군가 아파서 조금씩 올라가는구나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보험이란 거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뭐 개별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이거를 사회 전체에서 다 나눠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건강보험료도 각자 다 내는 거 알고 계신가요? 나 월급을 하면 다 낸 돈 갖고 누군가 아픈 사람이 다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있죠. 안 아픈데 병원에서 엠알아이 한번 찍어보자. 뭐 수술을 좀 더 해보자. 입원을 굉장히 비싼 특실인데 오랫동안 있게끔 해도 어차피 넌 실비에서 나오지 않냐 라고 했던 게 뉴스가 며칠 전에도 있었죠. 그런 경우가 이제 조금 이제 뭐 역선택 뭐 그, 그런 부분도 있었겠지만 어, 그런 사회적인 부작용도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예, 말씀하십시오.
같은 질병으로 계속해서 실비보험을 받아도 갱신이 될 때 제 보험료가 한 번에 오르지는 않는다는 말씀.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겠죠. 안 들어온 거예요, 실비를. 실비 안 들어온 거예요. 근데 아팠어요. 그러면 보험사에서 안 받아줍니다.
어,
가입을 해놓으면 빼지 못해요. 내가 보험료 잘 납부하면. 근데 아프면 보험사에서 그거를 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보면 고혈압이나 당뇨이신 분들이 갑자기 뒤늦게 보험을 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 당뇨 같은 거 합병증이 굉장히 무서운 병인데 그런 경우 그때 실비를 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있어요. 특히 대기업에서는 실비가 단체 보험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대기업에서 내가 사십 대 때 나왔는데 갑자기 아픈 거예요. 실비가 회사에서 나오면 이제 실비가 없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통 요즘 뭐 어린이 때부터 그냥 실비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갖고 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제는 조금 이제 이렇게 이제 감이 오시죠.
그 정리를 해보면 생명보험은 정액보상, 손해보험은 실손보상, 그 생명보험은 중복보상이 되고 손해보험은 비례보상. 원래는 실비 같은 거 내가 가입하려고 해도 딴 데 가입돼 있으면 가입이 사실 안 됩니다. 근데 가끔 뭐 단체보험하고 뭐 개인보험 그렇게 엮여져 있는 경우가 있으면 비례해서 나오기도 하고요. 조금 case by case입니다, 이건. 그 생명보험은 뭐 보험료가 이십만 원일 수도 있고 삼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씨아이보험 같은 경우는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도 합니다. 근데 손해보험은 아무리 비싸봤자 뭐 몇만 원밖에 안 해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보면 뭐 통원을 갔었을 경우, 내가 병원을 가죠. 아파서 갔더니 갑자기 감기 때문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좀 폐 쪽에서 기침을 많이 하는 거 보니까 폐를 한번 찍어봐야겠는데 뭐 엑스레이 찍을 수도 있고요. 뭐 기침을 많이 했는데 두개골이 흔들려요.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래? 엠알아이도 한번 뭐를 찍어볼까요? 그러면 엠알아이 찍을 수도 있죠. 있겠죠. 그러면 엠알아이 같은 게 한번 찍으면 뭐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하고 있죠. 그러면 생명보험을 들었을 때는 보험금 미지급이 될 가능성도 있지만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이십구만 원, 뭐 구십 퍼센트다라고 하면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 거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통원 치료가 있고 입원 치료가 있다고 했죠. 병원에 입원을 한 거죠. 입원해서 암수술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암진단비가 만약에 천만 원짜리 들어가 있으면 천만 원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암진단비가 소액암이 있고 고액암이 있습니다. 소액암은 갑상선암 같이 간단한 암 같은 경우는 특약이 조그맣게 써져 있어요. 그거는 뭐 오백만 원만 줍니다. 삼백만 원만 줍니다. 그런 경우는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입금되고요. 고액암이 있습니다. 뭐 혈액암이라든지 뭐 뇌 쪽 그런 것들은 큰 돈이 들거든요. 그럴 때는 뭐 천만 원 진단비지만 그거는 이천만 원까지 뭐 지급이 된다라고 증거가 다 써져 있거든요. 그랬을 경우는 이천만 원이 지급이 될 수가 있고요. 수술비 오백만 원. 이것도 수술비가 뭐 삼백만 원이더라도 오백만 원 다 나오는 겁니다. 생명보험은 밑에 보면 입원비가 입원비. 그럼 이십칠 일 입원하면 오십사만 원이 나온 거죠. 심지어 입원비가 삼십만 원밖에 안 나왔다고 해도 오십사만 원 무조건 입금되는 겁니다. 생명보험이기 때문에. 총 천오백오십사만 원이 지급이 되는 거고요. 손해보험을 보면 암, 뭐 암진단비 특약 넣을 수 있다 그랬죠. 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실비에서 삼천팔백이 나왔다. 아까 오천만 원까지 보통 든다라고 했죠. 그러면 실비에서는 입원비 이만 원, 뭐 그거가 들어있다라고 하면 총 사천팔백육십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서로 내용이 좀 다르고 두 개를 적절하게 섞어갔을 경우가 굉장히 좋다.